자, 오늘은 자료의 입력과 출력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키보드를 이용한 입력과 출력, 그리고 마우스를 이용한 입력과 출력을 한번 직접 스크래치로 프로그래밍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입력 장치와 출력 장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입력 장치라는 거는 어떤 장치의 신호, 정보, 에너지 등을 제공하는 것을 바로 입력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신호, 정보, 에너지. 자, 여기에서 우리가 키보드를 누르는 에너지, 말을 하는 신호, 자, 그리고 마우스를 클릭하는 에너지, 이런 게 다 입력에 해당이 돼요. 자, 출력은 회로나 장치에서 나오는 신호나 힘을 말한다고 해요. 자, 출력 봅시다. 회로나 장치, 모니터나 프린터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뭐 자동차를 한다. 그러면 엑셀을 밟았을 때 자동차가 앞으로 나간다. 자, 이런 것도 다 출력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럼 입력 장치와 출력 장치 한번 구분해서 살펴보면은 입력 장치로는 키보드, 마이크, 마우스, 스캐너 등이 있고요. 출력 장치로는 모니터, 스피커, 프린터, 빔 프로젝터 등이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입력을 받아서 모니터로 출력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스크래치에서 스프라이트를 먼저 삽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존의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삭제해 주신 다음에 화면에 배경 underwater 1을 삽입을 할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피시 스프라이트를 삽입을 해 주세요. 자, 이 세 가지를 다 마무리하면은 이런 모양의 배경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잠시 동영상을 정지시키고 한번 직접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은 지금부터 이 물고기를 키보드로 위로 가는 버튼, 아래 화살표 버튼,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이동시키는 프로그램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물고기 이동시키기 전에 이벤트 블록 영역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이벤트 블록 영역에서는 이제 우리가 어떤 sprite를 동작시키기 위한 작동을 시키기 위할 때 다 이 이벤트 블록 영역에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키보드를 눌렀을 때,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마우스를 이동했을 때 등등을 다 이 이벤트 블록 영역에서 가져오게 될 거예요. 자, 근데 지금은 우리가 키보드를 눌렀을 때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넣어주시고 이 스페이스 부분을 먼저 왼쪽 화살표로 바꿔주세요. 자, 지금 왼쪽 먼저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동작 영역 살펴볼게요. 자, 이 동작 블록 영역에서는 우리가 이 sprite를 무대에서 위치를 이동시킬 때 이 동작에서 사용을 해줄 거예요. 자, 이 sprite가 회전을 한다든지 무대에서 위치를 이동한다든지 아니면은 위치를 고정시켜 줄 때 다 이 동작에서 사용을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 물고기가 배를 뒤집고 뒤집어지지 않도록 이제 회전 방식을 왼쪽, 오른쪽으로 먼저 정해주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90도 방향 보기를 해서 물고기가 왼쪽 방향을 볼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 90도 방향, 이 부분은 우리가 위, 아래, 오른쪽, 왼쪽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위는 0도, 위쪽 방향은 0도에 해당이 되고 오른쪽은 90도, 아래는 180도, 왼쪽은 마이너스 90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면은 저기 90도를 클릭을 했을 때 화면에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거를 참고해서 위, 아래, 왼쪽, 오른쪽을 확인해 주시면서 클릭을 해주시면 좀 더 쉽게 방향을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물고기를 회전을 시켰으니까 왼쪽을 본 걸 했으니까 이제 이동을 시켜 볼게요. 자, X와 Y 좌표를 이용해서 이동을 시켜 줄 건데, 자, X와 Y 좌표, 자, 수학 시간에 배웠죠? X 좌표는 가로, Y 좌표는 세로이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마이너스로 가게 되는 거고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플러스로 가는 거다. 자, Y 좌표도 위쪽으로 가게 되면은 플러스로 가는 거고 아래쪽으로 가는 거면 마이너스로 가게 되는 거다. 자, 그리고 이 좌표의 정 가운데는 0,0이다 까지 수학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자, 스크래치도 마찬가지로 좌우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X 좌표를 이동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양수, 왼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음수를 써주시면 되고 위아래로 가기 위해서는 Y축으로 움직이면서 위로 갈 때는 양수, 아래로 갈 때는 음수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왼쪽 화살표를 눌렀을 때이기 때문에 X좌표를 마이너스 10으로 바꿔주시면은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잘 이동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세요. 자, 왼쪽 화살표까지 다 했으면은 이번에는 오른쪽 화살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오른쪽 화살표는 기존에 있었던 블록을 복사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주황색 부분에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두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복사하기, 주석 넣기, 블록 삭제하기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복사하기를 눌러서 블럭을 똑같이 복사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왼쪽 화살표를 오른쪽 화살표로 바꾸고 마이너스 90도를 오른쪽 방향으로 X좌표를 오른쪽으로 갈 수 있도록 변경을 아래와 같이 해주시면은 오른쪽 화살표로 이동을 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왼쪽 오른쪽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왼쪽 오른쪽을 잘 만들었으면은 이번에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물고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위로 올라갈 때는 물고기가 이런 모양이 되게 할 거고요. 아래로 갈 때는 이런 형태로 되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회전 방식이 왼쪽 오른쪽이 아니라 회전하기로 해야지만 물고기가 배를 뒤집지 않고 잘 회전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다 만들어 보신 다음에 5분 있다가 한번 결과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위아래로 가는 물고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회전 방식은 회전하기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는 0도, 아래는 180도를 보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X좌표가 아니라 Y좌표를 사용하고요. 자, X좌표가 아니라 Y좌표를 사용해 주면은 이제 위아래로 잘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있었던 10만큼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자, 수학에서도 우리가 이동을 좀 더 멀리 멀리 가고 싶으면은 값을 크게 해주면 좀 더 좌표에서 빠르게, 멀게, 급하게 갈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10이 아니라 만약에 20으로 바꿔주면은 속도가 좀 더 증가하게 될 거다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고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새로 만들기로 들어가서 이번엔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프로그램을 입력과 출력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만들어 볼게요. 자, 왼쪽에 파일이라는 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새로 만들기가 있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에 들어가면 이렇게 스크래치를 다시 처음부터 새로 만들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 고양이를 이번에는 클릭했을 때 고양이 모양이 형태가 바뀌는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마우스를 클릭하면 모양이 바뀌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우리가 스프라이트를 움직이기 시작할 때 사용하는 게 이벤트 블록 영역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이벤트 블록 영역에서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삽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형태라는 블록 영역 사용해 볼 겁니다. 자, 이 형태라는 블록 영역에서는 스프라이트의 형태를 변경할 때 모두 사용할 거예요. 색을 바꿀 수도 있고요. 크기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또 그 다음 모양으로 갈 수 있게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스프라이트의 모양을 바꿀 때 형태 블록 영역을 사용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한번 클릭을 해서 고양이를 클릭했을 때 진짜 고양이가 달려가는 모양으로 바뀌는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고양이가 잘 달려가는 모양이 나왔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고양이가 그림을 그리는 블록 영역을 추가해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프로그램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마우스를 따라서 움직이면서 그림 그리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이벤트 영역에서 프로그램을 시작을 할 거고요. 이벤트 영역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이번에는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삽입을 해주신 다음에 자, 우리 블록 영역을 추가해 줄 겁니다. 자, 펜을 추가해서 블록 영역, 블록 추가를 해줄 거예요. 자, 펜 추가기는 왼쪽 아랫부분에 블록 영역 추가하는 거를 클릭해 주셔서 내가 원하는 펜, 이 펜을 추가를 해주시면은 추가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추가를 했으면은 이번에는 펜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깃발을 클릭했을 때 우리는 펜 영역에서 가장 먼저 모두 지우기를 해줄 겁니다. 자, 먼저 모두 지우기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종이에다가 펜을 올려놓듯이 펜 내리기를 해줘야지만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요거 모두 지우기와 펜 내리기를 했는데, 자, 여기 위에는 바로 우리가 모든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세팅해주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팅해주는 이유는, 세팅해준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은, 우리가 모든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이 실행이 된 다음에 단 한 번만 실행이 되게 돼요. 자, 그러니까 모두 지우기도 한 번 실행되고 펜 내리기도 한 번만 실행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프로그램은 바로 종료가 되게 돼요. 자, 그러면은 나는 이 고양이를 움직이면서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 움직이면서 그림을 그리게 하려면은 연속적인 프로그램이 계속 도는 동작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펜 내리기 밑에다가 제어문을 미리 배워서 하나 넣어서 연속적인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제어에 들어가 가지고 무한 반복하기라는 연속적인 동작을 할 수 있는 제어를 하나 넣어 줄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동작에 들어가서 이제 무작위 위치로 이동하기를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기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에 고양이가 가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기 넣어주신 다음에 한번 프로그램 실행해 볼게요. 자, 지금 고양이가 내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했으면은 다시 우리 프로그램 진행을 생각을 하면서 질문을 두 가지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펜 색깔을 이 색깔, 어떤 특정한 색깔을 정해 놓은 다음에 계속해서 이 색깔로 프로그램을 진행시키고 싶어요. 자, 이럴 경우 우리가 어디에다가 넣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1번. 1번 펜 내리기 바로 밑에다가 넣는다. 자, 아니면 2번 무한 반복하기 위에다가 바로 밑에다가 넣는다. 자, 이 둘 중에 어디에다가 넣으면 좋을까요?
자, 정답은 1번입니다. 아이고, 정답은 1번입니다. 자, 물론 2번에 넣어도 프로그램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선생님이 여기 위쪽이 세팅하는 부분이라고 했어요. 자, 세팅하는 부분은 단 한 번만 실행이 되게 돼요. 자, 그리고 무한 반복하기는 프로그램을 종료시킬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을 할 겁니다. 자, 하지만 나는 이 펜 색깔을 이 색, 핑크색 같은 이 색으로 정한 다음에 계속해서 이 색만 쓸 거예요. 자, 그러면은 무한 반복하기에 넣게 되면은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을 한 다음에 다시 이 색깔로 정하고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하면서 이 색깔로 정하고 쓸데없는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쓸데없는 프로그램을 작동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펜 색깔을 정하는 거는 어떤 거를 특정한 거를 정하는 거는 세팅하는 부분에 넣어주면 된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내가 펜 색깔을 정하긴 정했는데 나는 뭔가 펜 색깔을 점점 변화시키면서 무지개 색깔로 출력을 하고 싶어. 아, 그러면은 계속 바꿔주면 되겠다 라고 해서 펜 색깔을 10만큼 바꾸기를 사용해서 펜 색깔을 바꿔가면서 계속 자동으로 바꿔가면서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1번에 넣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무한으로 반복하기에 넣는 게 맞을까요? 2번. 그쵸. 자, 이번에는 펜 색깔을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그림을 그릴 거기 때문에 무한으로 반복하기에 넣어야지만 계속해서 색이 변경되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펜 색깔을 여기에다가 넣어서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자, 그림을 그릴 때마다 펜 색깔이 이쁘게 무지개 색깔로 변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물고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좌우 위 아래로 움직이는 프로그램 하나, 그리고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마우스 포인터로 이동을 하면서 펜으로 그리고 형태를 이용해서 스프라이트가 모양을 바꾸게 하는 거, 이렇게 총 세 가지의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좀 더 스크래치를 다른 문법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수고 많았습니다.